조이, 헤카림에게 도발, 이기고 싶어.
<laughs> 자, 마이플 스토리 해서 캐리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팀을 믿을 수가 없어서 뽑은 픽이고요. 혼자 한다는 마인드. 일단 신고는 한다고? 왜? 일단 세주아니 텔 들었거든? 넌 뒤졌다. 개뚜벅이로 감히 텔을 들어? 죽이러 간다. 세주아니.
유 밑줄 유하트 덕이님 열.
안 돼! 얘들아! 슬퍼 마라. 그래, 안 슬펐게. 사람 새끼인가? 요리기 그랬어. 슬퍼하지 말라고.
야 마이 신고해라. 저 새끼가 팀 다 죽였다 살인마야.
혼자 캐리할게. 내가 캐리하면 되잖아. 다 죽여버리고 내가 혼자 캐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다들 안전벨트 꽉 매라고. 마이 마려워지게 해줄 테니까 오늘 마이 주의보입니다, 여러분. 놀랭. 내 거 보고 이제 다 마이하러 간다.
오늘 바빠서 롤 못하는 게 다행이다.
<laughs> 마이플 스토리. 마이플 스토리.
이 시국에 그런 부금은 좋지 않습니다 선생님.
왔어. 마이플. 아, 누구 텔인가 했는데 세주아니 텔이었구나. 쭈발. 아니, 텔주아니 좋은데?
터진 듯.
세주아니 그 발언 그대로 돌려줄게. 나한테. 야, 근데 에반데? <laughs> 세주아니 건방지게 텔을 들어? 좀 이따 보자. 일단 지금은 아니, 아닌 듯. 겁나 맛있어. 세주아니 이따 보자 진짜로. 나 잘 크면 넌 답도 없어. 형님! 사실 나는 캐리하려고 하는 척하는 마스터일 뿐이야. 사실 top carry입니다.
킬백 어시 오십.
<gasps> 이 판 빡찍중 갑니다. 근데 저 비에고 라인은 처음이에요.
승리시 데스 마이너스 오십.
죽었다, 조이야.
엠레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형 미션 걸렸다.
불비 조이 만나다가 현지인 골드 만나니까 세상 행복하다. Yes or yes.
Yes! 근데 달아 달아. 빡쳤다. 야, 헤카림 빡쳤다. 나 근데 챌린저들 조이 보니까 조이 어떻게 해야 될지 알 것 같아. 그래서 다음 판에 조이 한번 해볼까? 내가 조이로 쳐맞아봤잖아. C. 아니 이게 죽는다고?
아니?
씨. 네이서! 우리 형!
헤카림 조이 디스 중. 근데 맞는 말.
<laughs>
조이 노정멸 삼양애정.
브리핑 오지는데?
조이 헤카림에게 도발 이기고 싶어.
<laughs> 헤카림 저도 상관없다. 와, 야 찐골드다. 그치, 우리가 티어가 없지 자존심이 없는 건 아니니까. 아니, 아니 타워를 몇 대를 치는 거야? 나 진짜 나서스 왕귀네. 근데 상관없지 않아? 아니 센데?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빨! 야 진다 얘들아! 좆됐다!
헤카림 나서스 잘 커서 이길만하다. 싸우지 말자.
<laughs> 헤카림 대사 왜 이렇게 읽어주냐고.
아, 저쪽 팀 기자들 일 잘하네 키키키으.
이기고 싶어? <laughs> 아니 이게 뭔 게임이야 이게. <laughs> 진짜 LOL이다, 진짜 LOL이야. 리그오브레전드. 마이 다시 도전한다. 마이 도전. <laughs> 이 새끼 정신 못 차리고 또 마이 한다고? 마이가 왜? 마이는 죄가 없어. 텔 들까? 아까 보니까 텔 세주아니 좋던데. 아니 아니지. 마이가 텔 들면은 라인 그 가가지고 할 수 있잖아. 백도. <laughs> 라인만 쳐먹겠다는 소리. 저 새끼야. 저 새끼 천해. 저 새끼 폭행러야. 팩트 폭행러. 버버하고 달리면 된다고? 버버? 버버하고 달리면 카정 속도가 맞다고? 아, 스마 쓰면 안 되는데. 있네. 그냥 먹을게. 좋아! 개이득이지. 버프 다시 먹으러 갈 거니까 괜찮아요.
Nope.
아, 존나 아까워!
야, 씨, 저걸 다 놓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꼬리 노플이다. 어, 어디까지 들어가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호. 뭘. 오, 맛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위, bottom 하위. 야, 근데 원딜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집 갔구나. 하지만 괜찮아요. 내가 아주 그냥 말려 죽이는 중이야. 후픽으로 카서스를 골라.
적을
어. 아! 아, 근데 공속이 너무 답답하다. 이거 드락사르로 가니까 신발 먼저 가야겠다. 공속이 마인드 너무 답답해. 팀원 no death고 나만 삼 데스라고? 야, 내가 카서스를 말려놨으니까 카서스가 갱을 못 가가지고, 어? 라인에 영향을 일도 안 받는 거야, 다들. 어? 그리고 내가 카정 들어가가지고 적 라인들도 말렸잖아, 그지? 이거 뭐냐, 이거? 놀러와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빠졌네, 게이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달아, 달아. 너무 달아. 카서스 말라 죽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 나의 사랑, 딴딴딴딴.
적을 처치했습니다.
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 야, 카서스 니네 정글 쩔더라. 니 짱쩔. 응?
학살 중입니다.
내 정글인데 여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
개오바야! 이게 왜 졸로 가?
골따기 하위.
뭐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고. 개꿀잼 몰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double kill.
어, 죽을 뻔했다. 전기차, 전기차. 야, 그거 냅두지? 나는 그 한 마리 남았을 때 꼬여라는 그 표정이 보고 싶다고. 누가 찬판 남겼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깨비! 백억 다시는 닦았네. 아, 오늘도 한 명의 롤 유저를 보냈습니다.